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포츠 스태킹 사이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을 통해서 기본 원칙 그리고 333, 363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봤어요. 근데 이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아우러져서 마지막 이 사이클로 오게 된 거예요. 사이클이 왜 사이클이냐면 3, 6, 3에서 6, 6으로 갔다가 그 다음은 1, 10, 1로 갔다가 마지막 다시 3, 6, 3으로 한 사이클이 돼서 돌아온다고 해서 사이클이에요. 총 세 가지 이 파트로 나눠지는데 이거는 좀 빠르게 하다 보면 실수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연습할 때 좀 정자세로 어느 손이 먼저 올리고 어느 손으로 먼저 내리고 정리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꼼꼼하게 천천히 지속적으로 연습을 해봐야 나중에 좀 빠르게 할 때도 이게 제대로 나옵니다. 그러면 한번 사이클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원칙 중에 쌓는 방향과 내리는 방향이 같아야 된다고 했어요. 선생님은 오른손잡이니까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upstacking과 downstacking을 할 거고 오른손이 먼저 할 거예요. 아까 앞서 설명했듯이 363을 먼저 합니다. 우리 배웠던 거 오른손, 왼손, 그리고 가운데 거는 오른손에 3개, 왼손에 2개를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마찬가지 오른손, 왼손 쌓아줍니다. Down stacking 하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으로 위에 걸 잡고 왼손으로 두 번째 줄 왼쪽에 있는 걸 잡고 동시에 내려주고 오른손, 왼손. 여기서가 좀 달라져요. 우리가 배웠던 333, 363 종목이랑 지금 사이클에서는 이 마지막 여섯 번째 down stacking 할 때 한 손으로 내린 것까지는 같은데 여기서 이 세 개를 처음 시작했던 왼쪽으로 가지고 와줍니다. 그 다음 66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 가지고 왔을 때를 오른손으로 칠 거예요. 여기서 내리고 오른손으로 오는 거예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Upstacking부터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down stacking, 오른손, 왼손 동시에 잡고 그리고 오른손, 왼손 한 손으로 오른손, 오른손 하고 이렇게 마지막 down stacking을 한 손을 이쪽으로 가지고 와줍니다. 여기서 66이 시작되는 거예요. 66은 가지고 올 때를 오른손 한 번 한 걸로 쳐서 왼손 먼저 시작할 거예요. 왼손에 이 총 3개가 있던 것 중에 2개를 들고 왼쪽에 하나를 놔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도 다음 오른손은 여기서 또 2개를 들어서 이쪽에 놔줄 거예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다시 해볼까요? 다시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끝났죠? 여기서 오른손을 가지고 와서 2개, 왼손 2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쌓아주면 6 완성. 다음 것도 up stacking을 해야겠죠? 이때는 오른손을 먼저 갈 거예요. 오른손에 3개를 들어주고 왼손에 2개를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하면 up stacking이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다시. 그래서 왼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3개, 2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번엔 down stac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363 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오른손은 맨 위에 거, 왼손은 다음 거를 잡고 동시에 내려줍니다. 근데 여기서가 아까랑 달라집니다. 오른손에는 지금 3개의 컵이 있고 왼손에는 2개의 컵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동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왼손을 들어서 가운데 있는 걸 덮어줍니다. 그 다음 down stacking, 그 다음 up stacking 한 걸 down stacking 할 건데 양손을 들고 처음 했던 거랑 동일하게 오른손은 위에 거, 왼손은 왼편에, 두 번째 거에 왼편 거를 동시에 down stacking을 할 거예요. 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로 오른손, 왼손 합쳐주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363부터 66까지 선생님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천천히. 오른손, 왼손, 3개, 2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down stacking, 오른손, 왼손, down stacking, 오른손, 왼손. 여기서 한 손으로 오른손, 오른손 하고 가지고 와서 왼손부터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3개, 2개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여기서 down stacking 내리고 왼손을 들어서 덮어주고 둘 다 들어서 왼쪽으로 내리고 오른손, 왼손. 자, 이번에는 여기서 1, 10, 1로 넘어가는 거예요. 1, 10, 1을 넘어갈 때는 한 개, 10개, 한 개가 있을 건데 이 한 개를 들 때 하나가 이렇게 뒤집혀 있어야 돼요. 컵이 뒤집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얘를 내릴 때 한 손은 이렇게 꺾어서 잡아주고 한 손은 바로 잡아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사실 어떤 방법으로 내리는지는 상관이 없어요. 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돌려서 내리든 얘를 이렇게 선생님처럼 돌려서 잡고 그냥 잡고 이렇게 내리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1, 10, 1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컵 한 개를 뒤집어 놓을 때는 사실 어느 쪽을 뒤집어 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오른손잡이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처음에 뒤집는 게 편하기 때문에 오른손을 뒤집어 놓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뒤집었죠? 여기서 가운데 10개를 피라미드 모양으로 upstacking 할 건데 여기서 오른손은 컵을 5개를 잡아주세요. 왼손은 4개를 잡을 거예요. 여기서 오른손 먼저 내려갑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 다음 왼손 차례인데 얘를 여기에 놓는 게 아니라 가운데에 놓을 거예요. 가운데. 그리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다시 해볼게요. 다시 5개, 4개를 잡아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리고 가운데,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쌓을 건데 여기서 upstacking 할 때 중요한 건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한 손으로 바로 5개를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안 보고 잡았는데 5개 잡혔죠? 바로 5개를 잡고 이 손으로는 바로 왼손으로 4개를 잡을 수 있는 감각을 익히는 것도 중요해요. 자, 쌓아보겠습니다. Upstacking을 했으면 이번에는 down stacking을 해야겠죠. Down stacking을 할 때는 이 뒤집어져 있는 컵을 다시 원래 방향으로 잡으려면 손을 이렇게 비틀어서 잡아줘야 돼요. 뭐 이쪽으로 잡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선생님은 여기를 뒤집었기 때문에 이쪽을 뒤집어서 잡고, 아까 6개짜리 컵을 down stacking 할 때는 양 옆으로 down stacking을 했다면 이번에는 한쪽으로, 양손이 같이 한쪽으로, 한쪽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릴 거예요. 이쪽으로 내려도 상관없고 이쪽으로 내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선생님은 오른쪽으로 내리는 게 좀 더 편해서 오른쪽으로 내려볼 거예요. 자, 보세요. 내렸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잡고 오른쪽으로 내렸어요. 이 내린 상태에서 잘 봐야 되는데, 우린 처음 다시 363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건 전부 들어주세요. 오른손에 잡고 있는 건 전부 들어주고 왼손은 하나만 들어주세요. 하나만 잡고 이렇게 올려서 처음엔 이쪽 방향으로 down stacking을 했으면 반대 방향으로 down stacking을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3, 6, 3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1, 11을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서 돌려서 잡습니다. 돌려서 내려놔요. 어떤 방식으로 놓든 돌려서 내려놓고 오른손에 5개, 왼손에 4개 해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가운데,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down stacking. 뒤집어서 잡은 다음에 한쪽 대각선으로 내리라 그랬어요. 한쪽으로 내려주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다 들고 왼손에 있는 건 한 개만 들어서 반대 대각선으로 down stacking 해주면 1, 11도 완성이 돼서 다시 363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선생님이 그러면 처음부터 363, 66, 1, 11 순서대로 사이클을 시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컵을 지금 준비해서 같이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3개, 2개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마지막 오른손, 왼손 down stacking, 오른손, 왼손. 여기서 잡고 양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오른손, 왼손, 다음 오른손, 오른손 한 손으로 할 거예요. 여기서 처음 시작한 곳으로 세 개를 데려온 게 오른손 한 번 한 거예요. 왼손부터 할 거예요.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세 개, 두 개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down stacking 하겠습니다. 동시에 내리고 왼손 둘 다 들어서 양쪽으로 내리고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에 한 개는 뒤집고 한 개는 그냥 놓는다고 했죠. 뒤집고 5개, 4개를 잡았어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이 가운데에 놓는 거예요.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마지막 down stacking 한쪽으로 내려갑니다. 다운. 오른손은 다 들고 왼손은 한 개만 잡아서 반대로 다운. 이렇게 하면 사이클이 완성됩니다. 좀 전에는 정식 stacking 컵으로 연습을 했다면 이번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직접 하게 될 종이컵, 만들었던 종이컵으로 사이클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 왼손 3개 2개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따라했죠? 오른손, 왼손 down stacking, 오른손, 왼손 잡고 양쪽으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가지고 와서 왼손 먼저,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다음 up stacking 3개 2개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down stacking 내리고 왼손으로 덮어주고 양쪽을 들어서 다시 양쪽으로 down stacking. 이게 천천히 하면 계속 쓰러져요. 좀 빠르게 하는 게 좋아. 오른손, 왼손. 그리고 하나는 뒤집어 놔야 된다고 했죠? 잡고 10개, 오른손에 5개, 왼손에 4개를 잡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리고 down stacking 한쪽으로 촥 내릴 거예요. 다운. 그리고 오른손은 다 들고 왼손은 한 개만 들어서 반대로 down stacking. 이렇게 하면 사이클이 완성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좀 빨라도 자기 속도에 맞게 천천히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스포츠 스태킹 333, 363 그리고 사이클 종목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이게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너무 급하게 하기보다는 처음에 연습할 때 정확한 자세로 연습을 한다면 나중에 시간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니까 정확한 자세로 여러 번 반복 연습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이 세 가지 종목 중에 우리는 사이클 종목으로 수행평가를 볼 거예요. 사이클 종목 시간을 측정해서 수행평가를 볼 거니까 지금 선생님이 찍었던 이 영상을 반복적으로 보면서 집에서 좀 반복적으로 연습했으면 좋겠고, 처음에 사이클을 연습할 때는 363, 66, 1, 11 그리고 3, 6, 3 다시 돌아오는 이 순서를 먼저 정확히 머리에 입력하는 게 먼저입니다. 이게 입력이 된 후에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1, 11을 할 때가 제일 어려웠어요. 그 10개 upstacking 하는 게 제일 어려웠기 때문에 이 순서를 어느 정도 자기가 익혔다 싶은 사람은 1, 11 upstacking 그리고 downstacking 방법을 좀 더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그게 매끄럽게 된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사이클을 해보는 식으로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좀 집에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열심히 하고 학교에서 혹은 영상으로 수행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